여러분 거울을 보실 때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언제부터 이렇게 늙어 보이게 됐을까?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거울을 볼 때 눈가 주름과 팔자주름을 발견하고는 예전 내 모습은 어디로 갔을까? 하며 한숨 지으신 적 분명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72세 박예순 할머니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지금 50대 초반으로 보이고 계시거든요. 처음 만났을 때 그분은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다며 체념하고 계셨는데 불과 6개월 만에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주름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 먼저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계신 주름에 대한 상식, 그중 80%는 완전히 틀렸습니다. 나이가 들면 주름이 생기는 건 당연하다. 이것은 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나이는 요인 중 하나이지만 결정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유전이니까 어쩔 수 없다. 이것도 잘못된 상식입니다. 유전적 요인은 전체 원인의 20%도 되지 않습니다. 비싼 화장품을 써야 한다. 이건 더욱 잘못된 생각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은 오히려 돈이 거의 들지 않는 것들이었어요. 그렇다면 주름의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알면 60대, 70대라도 충분히 20년은 젊어 보일 수 있어요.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주름의 진짜 원인 3가지. 첫 번째, 근육의 경직. 나이가 들면서 표정 근육이 굳어지는 것이 주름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우리 얼굴에는 43개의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들이 매일 수천 번 움직이면서 같은 패턴을 반복하다 보면 점차 경직됩니다. 특히 눈가주름, 이마주름, 팔자주름 모두 근육이 굳어지면서 생기는 거예요. 웃을 때 눈을 찡그리는 습관, 집중할 때 이마를 찌푸리는 습관, 말할 때 입꼬리를 아래로 내리는 습관들이 쌓여서 주름으로 굳어지는 거죠. 68세 이정숙 할머니 경우를 말씀드리면 젊을 때부터 웃을 때 눈을 많이 찡그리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40대부터 심한 눈가 주름이 생겼죠. 웃는 게 죄인가? 하며 우울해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근육 이완법을 3개월간 꾸준히 하신 후 지금은 50대 초반으로 보이세요. 동창회에 가시면 친구들이 성형수술했냐? 고 물어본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잘못된 수면 자세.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중요한 요인인데요. 잠자는 자세만 바꿔도 주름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것만으로도 주름이 깊어집니다. 생각해보세요. 하루 8시간씩 365일 몇십 년을 한쪽으로만 눌려 잔다면 어떻게 될까요? 특히 한쪽으로만 누워 자시는 분들, 그쪽 얼굴에 주름이 더 많지 않으신가요? 75세 김정자 어르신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40년간 오른쪽으로만 누워 주무셨는데 오른쪽 얼굴에만 깊은 주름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평생 습관인데 어떻게 바꾸냐 고 하셨지만 수면 자세만 바꾸고 특별한 베개를 사용하신 지 6개월 만에 놀랄 만큼 개선되었습니다. 지금은 양쪽 얼굴이 거의 대칭적으로 보여요. 세 번째, 수분 부족이 아닌 수분 손실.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마시면 주름이 없어진다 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수분 섭취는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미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면서 천연 보습막이 약해집니다. 젊을 때는 피부 자체에서 기름기와 수분을 적절히 분비해서 자연스러운 보호막을 만들어주는데 나이가 들면 이 기능이 떨어져요. 아무리 물을 많이 마셔도 보습막이 없으면 사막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69세 정미경 할머니는 하루에 물을 2리터씩 마시셨는데도 피부가 계속 건조했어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천연 보습막 만드는 법을 사용하신 후 물 섭취량은 그대로인데 피부 수분도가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해결책 3가지. 이 방법들은 실제로 수백 명의 분들이 효과를 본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방법들입니다. 1. 5분 근육 이완 마사지법. 매일 아침 세안 후 단 5분만 투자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정확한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마 근육 이완법. 먼저 손을 깨끗이 씻고 양손의 중지와 약지를 이마 중앙에 댑니다. 이때 손가락 끝이 아니라 손가락 배를 사용해야 해요. 이마 중앙에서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천천히 밀어줍니다. 압력은 얼마나 줘야 할까요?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주름이 더 생길 수 있어요. 마치 아기 피부를 어루만지듯이 부드럽지만 확실한 압력을 주세요. 근육이 이완되는 느낌이 들 때까지 보통 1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눈가 마사지법. 눈가는 특히 조심해야 하는 부위입니다. 검지를 눈 바로 아래 뼈 부분에 대고 관자놀이 쪽으로 부드럽게 밀어줍니다. 절대 위아래로 문지르면 안 돼요. 반드시 바깥쪽으로만 밀어줘야 합니다. 이때 마치 피아노 치듯이 살짝 두드려주는 것도 좋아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다크서클도 함께 개선됩니다. 74세 김현숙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눈가 주름뿐만 아니라 다크서클까지 없어져서 아이섀도우 안 발라도 눈이 또렷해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팔자주름 관리법. 팔자주름은 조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입꼬리에서 시작해서 코옆까지 손가락 전체로 쓸어 올려주세요. 이때 반드시 아래에서 위로 올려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위아래로 문지르는 것인데 이렇게 하면 오히려 주름이 더 생겨요. 반드시 한 방향으로만 쓸어 올려주세요. 실제로 이 방법으로 효과를 본 70세 박순희 할머니는 3개월 만에 이마주름이 거의 사라지셨어요. 손자가 할머니 어디서 성형수술 하셨어요? 라고 물어볼 정도였다고 하시더라고요. 2. 수면 자세 교정의 과학. 수면 자세가 주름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하루 8시간, 1년이면 2920시간을 같은 자세로 보내는 거니까요. 가장 이상적인 수면 자세는 반드시 누워서 자는 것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바꾸기는 어렵죠. 40년, 50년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단계적 접근입니다. 먼저 실크 베개 커버를 사용해 보세요. 실크는 일반 면 소재보다 마찰이 80% 적어서 옆으로 누워 자더라도 주름이 덜 생겨요. 베개 높이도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높으면 목주름이 생기고 너무 낮으면 얼굴이 붓습니다. 올바른 베개 높이는 본인의 어깨 높이와 비슷해야 해요. 간단한 테스트 방법이 있어요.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목과 벽 사이의 간격을 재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맞는 베개 높이입니다. 66세 박명자 할머니는 베개만 바꾸셨는데도 목주름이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베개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수면 환경도 중요해요. 너무 건조한 환경에서 자면 피부 수분이 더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침실 습도는 40-60% 정도가 적당합니다. 3. 천연 보습막의 과학적 원리. 매일 저녁 세안 후에 올리브오일 한 방울과 꿀 한 방울을 섞어서 얼굴에 발라보세요. 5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헹구면 됩니다. 왜 이 조합이 효과적일까요? 올리브오일은 우리 피부의 천연 유분과 가장 비슷한 성분이라 흡수가 잘 됩니다. 그리고 꿀은 천연 보습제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항균 효과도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피부에 강력한 보습막이 만들어집니다. 하룻밤 사이에 수분 손실을 최소화하고 피부 재생도 도와줘요. 사용법과 주의사항. 올리브오일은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을 사용하세요. 정제된 올리브오일은 효과가 떨어져요. 꿀은 가능하면 국산 천연 꿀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팔 안쪽에 테스트해보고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대부분의 분들에게 문제없지만 간혹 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73세 최경순 할머니가 이 방법을 1년간 꾸준히 하신 결과 피부과에서 측정한 수분도가 20대 수준까지 올라갔어요. 손자들이 할머니 피부가 자기들보다 좋다고 한다 고 웃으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얼굴 주름에만 신경 쓰시는데 진짜 젊어 보이려면 목과 손 관리도 중요합니다. 얼굴 주름만 없애도 목과 손이 나이를 드러내면 오히려 어색해 보이거든요. 목은 얼굴 다음으로 나이가 드러나는 부위예요. 목주름 하나만 있어도 전체적으로 10살은 더 늙어 보입니다. 목 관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매일 고개를 천천히 위아래 좌우로 10번씩 돌려주세요. 이때 급하게 하면 안 되고 천천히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면서 해야 해요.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북목 때문에 목주름이 더 빨리 생겨요. 하루에 3번 식사 전후로 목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손은 정말 나이를 숨길 수 없는 부위죠. 얼굴이 아무리 젊어 보여도 손만 봐도 나이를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손 관리는 자기 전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핸드크림을 듬뿍 바르고 면장갑을 끼고 주무세요. 하룻밤 사이에 크림이 충분히 흡수되어서 손이 놀랍도록 부드러워집니다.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손등에도 발라주세요. 손등의 기미와 주근깨는 대부분 자외선 때문에 생기거든요. 71세 이명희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손만 봐서는 50대로 보인다는 소리를 들으세요. 병원에서 간호사가 어머님 손이 정말 예쁘시네요 라고 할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성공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핵심 원칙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주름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습관 때문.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인식 전환이에요. 나이를 탓하는 순간 모든 게 체념이 되거든요. 하지만 습관이 원인이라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지금이라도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67세 김영자 할머니는 처음에 이 나이에 무슨 소용이냐고 하셨어요. 하지만 3개월 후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후회하시더라고요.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둘째, 비싼 제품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 화장품 회사에서 수백만 원짜리 크림을 광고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에 5분씩만 투자해도 3개월 후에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비싼 제품 써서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것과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해서 근본적으로 좋아지는 건 차원이 다릅니다. 셋째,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20대 피부로 돌아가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하지만 10년, 20년 젊어 보이는 건 충분히 가능합니다. 완벽함보다는 꾸준한 개선을 목표로 하세요. 많은 분들이 처음에 너무 완벽하게 하려다가 포기하시거든요. 하지만 60점짜리 관리를 매일 하는 게 100점짜리 관리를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78세 정순옥 할머니는 처음 오셨을 때 손자가 창피해한다며 우셨어요. 주름이 너무 깊어서 실제 나이보다 10살은 더 늙어 보이셨거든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6개월간 실천하신 후 지금은 동네에서 젊어 보이는 할머니로 유명하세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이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될까 하며 반신반의했지만 한 달 정도 지나서 조금씩 변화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더욱 열심히 하시게 되더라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많죠? 한 번에 다 기억하고 실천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당부드리고 싶은 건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주름 때문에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주름은 여러분이 살아온 세월의 흔적이지 부끄러워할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싶다는 마음, 그것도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당장 거울을 보면서 5분 마사지를 해보세요. 오늘 밤부터 베개를 바꿔보세요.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리고 3개월 후 거울을 보시면서 변화된 본인의 모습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때 주변 사람들이 요즘 뭔가 달라 보인다, 어떻게 관리하느냐고 물어볼 때의 기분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변화된 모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실천해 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